지금 우리 집 게스트하우스에서 나가는 길에 석류가 이제 빨갛게 익었어요. 가을이 이 나라도 지금 무르익고 있어가지고 포도도 아주 주렁주렁 열렸네요. 트빌리시는 환전하는 곳이 굉장히 여러 곳에 있더라고요. 은행도 있고 뭐 그냥 사설 환전소도 있고 한데 제가 처음 왔을 때보다 환율이 계속 달러 가치가 떨어지고 있네요. 오늘은 2.6 주네요. 아, excuse me. 아, 밖에 써놓은 거와 똑같구나. 오케이. 둘, 셋, 510. 정확하네요. 끝! 아침에 커피 마시는 걸 깜빡 잊었더니 여기 믹스 커피를 파는 게 있네요. 한 우리나라 돈으로 450원 정도 하는 곳이 있는데 믹스 커피.
Yes, coffee.
아, 커피.
Milk.
아, 아.
Milk.
Yes, milk coffee. 오케이, 오케이. 들어와. 들어와라. 이거 할머니 웃어 죽겠대. <laughs> 아, 길거리에서 500원 주고 <laughs> 마시는 커피 맛이 아주 진합니다. 루스타벨리 Street, 루스타벨리 거리를 걷고 있는데요. 여기가 트빌리시에서 가장 좀 핫한 곳, 쇼핑몰이라든가 레스토랑, 카페가 이제 모여 있는 곳인데요. 거리가 너무 예쁘죠? 조지아 사람들이 꽃을 또 굉장히 좋아하는가 봐요. 꽃 파는 곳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평화의 다리인데요. 2010년도에 만들어졌습니다. 조지아하고 러시아의 평화의 상징을 나타내고 있다고 합니다. 아, 제가 평화의 다리를 걷고 있는데요. 러시아하고 조지아하고는 2008년도에 또 한바탕의 전쟁을 크게 벌립니다. 조지아 북쪽에 남오세티아라고 있는데요. 남오세티아를 두고 전쟁을 하는데요. 아, 러시아가 이제 개입하게 되죠. 그래서 많은 사상자를 나게 됩니다. 2008년도고요. 그리고 그 이후에 이 다리가 지어졌다고 하네요. 조지아는 지금도 나토에 가입하기를 지금 희망하고 있고요. 친서방 정책을 펴고 있기 때문에 러시아하고 관계가 아주 상당히 껄끄럽습니다. 이 평화의 다리가 상징하는 것처럼 코카서스의 전쟁이 다시는 일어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평화의 다리 건너편에는 또 이렇게 이쁜 카페들이 아주 많이 있습니다. 아주 평화스럽네요. 아니, 밥을 제가 점심을 먹으러 왔는데요. Present 꼬치구이 하나 시켰는데요. 내 얼굴보다 더 큰 와인을 한 독을 갖다 주면서 이게 공짜로 마시라는 거예요, 선물로. 야, 조지아 정말 이해하기 힘든 나라예요. 주시는 거니까 감사히 먹자.
이야, 주문한 돼지 샤슬릭이 나왔는데요. 아, 이 나라는 좋은 게 돼지고기를 먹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와인을 곁들여서 먹는 점심 최고예요. It's Korean cookie, cookie. <laughs> 평화의 다리 근처인데요. 시온 대성당입니다. 이것이 지어진 것은 6세기경이라고 하는데요. 지금으로부터 약 1500년 전에 지어진 것이니까 조지아에서 가장 오래된 성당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하객인가 본데요. 하객분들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아, congratulation, congratulation, congratulation. 예. 이 성가대원들이신데 연세가 굉장히 있으신데, you sing also bravo. You sing, yeah. Yeah. Thank you, thank you. Yeah, thank you. Bye. 트빌리시는 있잖아요. 그냥 가다가 와인 그냥 앉아서 마시고 갈 수 있는 데가 아주 곳곳에 있어요. 맥주는 사람에 의해서 만들어졌지만 와인은 신에 의해서 만들어졌답니다. 마르틴 루터가 말했대요. 종교개혁한 사람이죠. 조지아에서는 기독교 신자들이라 하더라도 누구도 다 와인을 마십니다. 아니, 웬 여성이 저를 저렇게 유혹하면서 춤사위로 다 절로 불어들이는 거예요. 와. 아, nice, nice.
Hello, how are you?
How are you?
How are you? I'm okay. And you?
Yeah, I'm okay also.
Okay. I'm from Russia.
아, Russia, you from Russia.
Russia, Russia.
Why dance here? You dancer here?
So so. <laughs> So so.
So so.
So so.
Oh, nice. Later, yeah, later. Wow. <laughs> Nice.
Bye, nice to meet you.
<laughs> 트빌리시에서 가장 큰 재래시장이 있다고 하는데요. 지하철을 한번 타보고 가보려고 해요. 아, 루스타벨리 메트로라고 돼 있네요. 메트로, 메트로.
그냥 이거 지하철 깊이 좀 보세요. <laughs> 진짜 까맣게 깊어. 핵전쟁을 대비하기 위해서 이렇게 지하철을 깊이 묻었대요. 그리고 조지아가 이제 기차가 개통된 거 보니까 1966년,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1974년이니까 우리보다 무려 한 8년 정도 먼저 지하철을 만들었더라고요. 걸어서는 도저히 계단을 올라갈 수가 없어요. 이 에스컬레이터를 이용하지 않으면. 아, excuse me? I'm going to Station Square. That way? 개통된 지가 우리보다 좀 한 8년 빠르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우리나라 저 1호선 기차 같아요. 아, 여기 재래시장인데요. 노점상이네, 완전히. 옷가지를 파는 사람들, 뭐 신발류 엄청납니다. 여기도 몸무게를 다는 기계가 있어요. Take off? 아, 그냥 올라가는 것 같은데? Seven seven point. 살이 하나도 안 빠졌네? 가방 무게 때문에 그런 것 같아. 여기가 150원 주고 무게를 달아봤습니다. 아, 많은 사람들이 장구경을 나왔어요. 그게 뭐야? 아, 면도기구나. Sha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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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머리 깎아? 아, 머리 깎는 데는 거구나, 이게. 다리 깎는. 아, 머리도 깎고 수염도 깎고 하는데. 환율은 여기 스테이션 스퀘어에 있는 시장 한 어귀에 있는 환전소가 가장 좋네요. 조금 전에 200불 바꿨는데 여기서 바꿨으면 <laughs> 좋았을걸. 우리나라 동대문 시장, 뭐 남대문 시장 그런 것 같아요. 여기는 이제 옷이라든가 신발류를 많이 팔고 있고 엄청 크네요, 시장이. 다른 한 켠에는 식재료 같은 걸 팔기도 하고요. 와, 진짜 엄청 크다. 빵 전문점이네. 와, 오, 와, 와, 이 빵 하나에 얼마냐면 650원이네. 와, 와, 크다. One bread.
ეგ რას ნიშნავს? ა? რას ნიშნავს ეგ რასა?
큰 놈 아주 주시네. 아이고, 맛있겠다. 이 빵이 얼마나 크면 이렇게 커, 이렇게. 아이고, 내 머리 한 5배인데. 근데 이게 750원이야. 와.
맛있다. 응? 나보고 오라는 거야. <laughs> 왜? 왜? 어?
카자흐스탄?
카자흐스탄? Korea, Korea.
코리아?
Korea. 물? 어? 물이야 뭐야 저거 술 먹으라고? <laughs> 어?
დავაი.
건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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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배.
건배, 건배.
술판이 벌어졌네. <laughs>
건배. ცოტა ხანი გამორდეთ, უცება.
아, 이 차차, 차차, 차차.
ჩაჩა, ჩაჩა.
차차. Nice, nice. 와. 아, 안주. <laughs> 안주까지 한번 먹어보자. 치즈, 치즈, 치즈.
와, 치즈.
치즈. Good, good, good.
ნატურალ.
이 통닭도 먹으라 그러시네요. 야, 더 먹으라고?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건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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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배.
აი
아이고, 이거 큰일 났어, 이거. 뭐.
სამი ბოთლი შენ ეს რა.
아, 이게 석 잔은 먹어야 되는데, 석 잔. 야, 석 잔.
როკოკო.
하짜부리, 아, 이게 하짜부리구나. 하짜부리. 저 빵 만드는 아저씨가 잘생겼는데 아주 무섭게 생겨가지고.
하비스키니.
어?
어, 하비스키니.
하브끼니. 이건 또 다른 거라고 그러시는데, 하브끼니.
ქვეყანაში.
아, 계속 막. <laughs> 큰일 났어.
დავაი. კიდე უნდა გითხრა შენ.
ბოლომდე.
ე.
아우.
ბოლომდე.
안 돼, 이거 다 먹으면 나 죽어. <laughs> 어.
ბოლომდე. აბა, აი თვალები გამო.
ატასე გაშლება შურიკა რომ არასწორ არასწორ ეგრე არ მოუვიდეს ამ.
<laughs> 안주까지 먹여주시고 이거 난리 났어, 난리 났어. Good, good, good.
민?
아.
თქვენ
ბუდა. ბუდა.
Buddha, no, no. Christian, Christian.
Christian.
야, 야, 야. 야. 그러니까 이제 뭐 이분들 하루에 신을 위해서 뭐 한 잔, 부모님을 위해서 한 잔, 가수를 위해서 한 잔. 아, 술 세시네. 어쨌든 저도 제 먹으면 먹어야 돼요.
სამიდი ხარ.
Good, good. 야, good, good. Korea. 아, 약과, 약과, 약과. Cake. Eat, eat, eat. Your friend.
오, 아저씨는 잘 드시는데? Sweet? Sweet? Sweet, sweet, sweet. 응.
ხანდახან.
그렇지. 맞아. 술을 한 잔 차차를 딱 따르고. 와, 술 정말. 날 또 줘. <laughs> 안 돼, 안 돼. 나 도대체 오늘 이거 몇 잔이야? <laughs> 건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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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배. <laughs> 어.
ჩვენი რამე.
그냥 털어놓으시네.
ოუწიე მაგა რა მაგა.
어.
ესა ახა
아, 이거 다 먹었는데 안 되겠다. 예의다. 그래. 아유, 그래.
გაუ.
죽장했죠.
ოტა.
აა აა მოგიტყვი.
이 닭다리, 그러니까 닭다리 바로 주시네.
აა
아.
არ არის.
난리 났어, 지금. 이거 완전히 나 구경하시자고.
მოხედე, გაიგე, გვირგირო. კარგია, მო.
Good. 야, 야, 야. <laughs>
გული.
거기다 또 차차를 따라서.
მოგითხარი შურიკას
아, 또 날려. <laughs> 아유, 내가 이거 즐기고 있는 것 같아.
და კაი კაცი გამოცხადი.
<laughs> 또 나.
აა ე ნა
<laughs> 다 신을 위한 거래요. 신을 위한 거. 다 신을 위한 거라니까 뭐. <laughs> 야, 야.
네. ახალში დაიკავე?
응. 러브샷 하잖아요. 러브샷.
ეს ეს მოხედე, ესა მოხედე, ეს ჰოკა ჰოკა
오케이, 오케이. 응. 아, 니하오 가만히 있어봐. 니하오 아니야 나.
გადი ახლა.
<laughs> 일단 죽겠어 지금. <laughs> 아, მარჯობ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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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მარჯობა.
ოკეი.
오케이.
მიაგროვ სასტუმროსა.
가야 돼. 어.
ო თუ არა მენი ეს.
아, 이 빵을 어떡하나 이거? 아유.
აა ჩვენ ეს
어. <laughs> 또 빵 가져가라고 또. 아이고. 오케이. 어?
მოდი აი ეს
어? 이거 뭐야? 아이고, 사과를 또 주셨어. 사과를. 아이고.
და
Thank you, thank you.
მე დავაი მურუ მიაგროვ სასტუმროს თუ არა კაცი გამოგაყოლე.
와. 야, 야, thank you, thank you. 야, 야. 와. 야. 야, thank you, thank you. 아이고. 이 아저씨는 여기서 사과 장사하는 아저씨인데 또 이렇게 주시네, 사과를. 아이고. 아, Goodbye, goodbye.
Goodbye.
야.
შენ მიდიხარ თუ მოხარ კიდე?
야.
რომ მოხარ მე არა.
다시 또 오라는 것 같은데. 야, 정말 정이 있으셔. 야. 예, 아이, 어이구, 주먹까지.
ო!
오케이, 오케이. Bye bye. 아이고. მარჯობა, მარჯობა. 빵장사 아저씨. 야, 아이고, 너무 즐거웠어요. 이 재래시장이 여러 섹션으로 나눠져 있는데요. 옷을 파는 곳, 그리고 지금처럼 뭐 빵을 넣거나 식료품을 파는 것, 그 다음에 과일을 파는 곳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제가요 유튜브 하는 것을 후회할 때가 있어요. 왜냐면 사실 이런 분위기 되게 좋거든요. 사람들하고 만나서 편안하게 얘기하고. 그런데 이걸 찍어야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느 때는 좀 흐트러진 모습도 보여주고 막 이래야 되는데, 그렇게 하다 보면 보시는 분들이 상당히 불편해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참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거 카메라 확 끄고 <laughs> 그냥 나만의 여행을 좀 하고 싶은데, 그래도 구독자님들이 있으니까 제가 진행할 수밖에 없고, 지금 약간이 아니라 많이 제가 지금 흐트러졌습니다. 죄송합니다. 이게 뭐야? 그냥 산딸기는 산딸기. 이야, 이걸 한 바스켓씩 담아서 팔아. 7,500원이라 이 한 바스켓에. 이야, 진짜 싸다. 뭔지 모르겠는데 가다 보니까 이렇게 생긴 게 있어요. 그래서 에? 자두 맛도 나고요. 약간 시큼달큼한 자그마. 맛있다. 또 이것도 아주 빛깔이 아주 아주 이쁜데 이게 뭘까요? 이게 그냥 제가 잔돈 있는 거 그거만 어치만 달라고 했어요. 오, 근데 저렇게 많이 줘. 우와, 말도 안 돼. 준 돈이 250원도 안 되는데. 와, 오, thank you, thank you. 못 보던 과일을 보면 제가 참을 수가 없어요. 맛이 좀 시구나. 어쩐지. 근데 많이 주다 했어요. 가방 가게에서 아주 이쁜 걸 본 것이네. Your daughter? So cute. <laughs> 엄마하고 아주 딸아이가 아주 사이가 좋네요. 바이바이.
바이바이.
또 신발을 중고 신발인 것 같은데 갖다 놓으시고, 장사는 뒷전이고 <laughs> 뭔 게임인데 게임만 즐기고 계시네. 아이고. <laughs> 온천을 하러 왔는데요. 조지아 트빌리시에도 이렇게 온천을 할 수 있는 특별한 장소가 있더라고요. 대중목욕탕이 원래 발달한 곳은 이슬람 국가 터키에 가면 하맘이라고 하는 게 있거든요. 여기 조지아도 이런 대중목욕탕 문화가 발달했다고 해요. 여기 물이 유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불룩불룩 튀어나온 곳이 수증기라든가 이렇게 빠져나갈 수 있게 돼 있잖아요. 이슬람 국가의 하맘하고도 상당히 차이가 있고요. 우리나라의 찜질방하고도 많이 다르다고 해요. 한번 제가 들어가 보려고 해요. Royal Bath라고 되어 있네요.
Nice? Good?
Not use. No use.
Yes.
Which country?
Korea.
Korea. What is this?
응. 유튜브, 유튜브, 유튜브.
YouTube.
Yeah.
Oh, downloading, huh?
<laughs> 응.
Upload YouTube, huh?
Yeah.
Live, live, liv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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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live.
Yeah.
Huh?
1 hour, 1 hour per person.
1 hour, $80.
$80. Oh my God. Too, too expensive. Korea is very cheap.
Expensive. Korea cheap?
Yeah.
Expensive.
Yeah. Okay. Enjoy trip. 와. 이야, 시설. <laughs> 우리말로 정말 죽이는데요? 값이 너무 비싸. 12만 5천 원이야? 한 시간에? 어이구, oh my God. 아, here is no public?
Number 5, but public.
No public. 여긴 다 개인적으로 운영하는 거구나. 딴 데 가봐야 되겠다. 아이고, 너무 비싸다. <laughs> 오케이, thank you. 깜짝이야. 이 녀석들 죽은 줄 알았더니 완전히 진짜 온열 개팔자네. <laughs> 대자로 쭉 뻗었구나, 얘들. 아이고, 이 녀석들. 여기인가 본데. 역시 좀 시설이 꼬질꼬질하긴 한데 <laughs> 유황 냄새 확 나네. 10 라리야. 아, 1 hour? 1 hour. 야, 야. 5,000원이야, 한 시간에. 아, 그렇지. 이렇게 해야지. 아, 유황 온천에서 목욕을 하고 나왔는데요. 아주 보들보들해지는 느낌이 들어요. 때밀이하고 간단하게 마사지 해주는 것도 10,000원 정도 또 받네요. 그리고 입장료가 5,000원이고 이게 15,000원 정도면 공중 목욕탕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메이단 바자르라고요. 한국 분들이 여기를 많이 거론을 했더라고요. 아, 여기는 보니까 아주 깔끔하고 정돈이 잘 돼 있어요. 그러니까 관광객을 위해서 만들어진 그런 바자르 시장이네요. 사진을 찍기에는 아주 좋은 것 같은데 지하에 돼 있는데요. 주로 와인샵이네요. 꿀도 아주 이쁘게 포장이 돼 있어요. 조지아 꿀이 정말 좋다고 하더라고요. 메이단 바자르였습니다. 메테키 성모교회인데요. 13세기에 지어졌다고 합니다. 쿠랄강 절벽 위에 아주 아슬아슬하게 지어져 있네요. 걷는 것이 좀 힘들면 있잖아요. 이 시티 투어 버스를 이용할 수 있어요. 주요한 관광지 포인트를 다 들려서 갑니다. 70라리래요. 저 언덕 위에 성 같은 것이 하나 보이는데요. 나리칼라 요새라고 합니다. 걸어서 올라갈 수도 있지만 케이블카를 타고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곤돌라 타는 밑에 화장실이 있어가지고 지금 볼일을 보고 나왔는데요. 가격이 얼마냐면 2라리아요. 1,000원이 넘어요. 세상에서 가장 비싼 <laughs> 화장실 이용입니다. 와, 곤돌라 비용이 2,500원 정도 하네요.
为什么老开不上？
트빌리시 시내를 다 볼 수 있네요. 케이블카를 타고 올라가면.
给我笑一下，快点。
아, 멋진 트빌리시 시내를 쫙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你看那个三一。
와, 멋지다.
看那个三一。
오케이. 야, 타고 오면서 밖에 풍경을 찍는데 여기 있는 이 학생이 찍힌 거예요. 그래서 내가 나와도 되겠니까 너무 좋다는 거야. <laughs> Nice. <laughs> You can see my YouTube channel, okay? Okay, bye. <laughs> 예. 케이블카를 타고 올라오니까요, 트빌리시의 그 아름다운 전경 전체를 한눈에 볼 수 있어요. 아, 진짜 너무너무 멋있죠. 반해버리게 되네요.
Korea, Korea.
아, 애국가 레전드 하시네.
Korea music.
<laughs>
Yes.
삼천리 화려강사 대한 사람 대하니라 길이 보존하세, 길이 보존하세. 터키식 커피 파는 곳이 또 있어요. 터키식 커피는 이게 뜨거운 모래거든요. 밑에다 이제 불을 가열을 해서 거기다 이제 커피를 얹어 가지고 커피를 만드는 거예요. 터키 가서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더라고요. 아, 당이 떨어져 갈 때쯤 당 보충을 해줘야 되거든요. 뭘까요, 이게? 아, 저기서 초콜릿을 바른 다음에 저기다 아이스크림을 집어넣는구나. 과일을 집어넣네, 과일. 어우, 너무 달겠다. <laughs> 트빌리시가 보이는 언덕에서 이 뭔지는 모르겠지만 <laughs> 이런 것을 먹으면서 휴식을 취하고 있어요. 또 높은 곳에는요, 조지아 어머니상이 있는데요. 왼쪽에는 포도주잔을 들고 있는데 그 포도주잔의 의미는 풍요와 다산을 의미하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칼을 하나 들고 있어요. 그 칼의 의미는 독립과 자유를 나타냅니다. 조각상은 그 조지아 여성들이 조국을 위해 헌신하고 희생한 것을 기념하기 위해서 1958년도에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Это вот Сионская, да, а где старинный самый алтарь, это значит где вот там Панчисхаты.
나리칼라 요새인데요. 4세기경에 지어졌고 13세기 때에 몽골에 의해서 파괴됐다고 합니다.
А вон туда попасть? Как туда попасть? Вот направо, вот по правую сторону идете и, значит, доходите до входа в крепость.
그런 것을 17세기 때 이제 페르시아가 그땐 또 다시 재건을 해줬네요. 그 내부는 뭐 교회라든가 궁전, 목욕탕, 저장고 등이 있었다고 합니다.
Гуляйте. Вот. В общем, будьте осторожны наверху. Утром, когда будет после дождя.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Смотрите под ноги.
이게 난간도 없는데 저 높이에서 내려오는 거야. 아이고, 여자아이도 또 올라가네. 아이고. <laughs> 트빌리시 남쪽 언덕에 있는 나리칼라 요새였습니다. 트빌리시의 그 야경이 정말 세계에서 세 번째 손가락 안에 든대요. 그래서 제가 밤이 어두워질 때까지 기다렸어요. 뒤에 야경이 정말 예쁘잖아요. 와, 이런 야경 정말 난 처음이야. 너무 아름답죠? 여기서 좀 휴식을 취하다가 내려가서 오늘 하루를 마무리 지려고 합니다. 구독자 여러분, 오늘도 저와 함께 트빌리시 여행해 주셔서 고맙다는 말씀 드리고 고맙습니다.